양지용 선수 그리고 김창희 선수인데, 양지용 선수 제주 팀 더킹 상당한 그 입식 격투기 실력을 갖추고 있고요.
아, 이름이 되게 낯익네요.
음, 아니 <laughs> 뚱뚱이하고 시합을 하셨던 저 우리 저 헤비급의 로드에프씨의 소속인 김창희 선수가 있는데 동명이인입니다.
<laughs>
다른 선수, 이 선수는 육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갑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요 김창희 선수는 여기 나와 있네요.
오,
유아체육 지도사 직업을 갖고 있고, 역시 이런 안정적인 직업을 갖고 또 격투기 선수 생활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어, 오, 맞습니다. 예. 예. 직장을 가져야 돼요.
너 안정적인 직장이 없는 굉장히 힘든 스타일이에요 지금.
예. 아, 아, 엄청 힘들어요. 예. 격투기는 취미. 예.
<laughs> 그런 말 하지 마.
성공적인 취미생활.
너 정 대표님 여기 옆에 계셨으면 지금 한 대 맞았다 너.
없으니까. <laughs> 어, 근데 둘 다 리치가 상당히 길어 보여요.
그니까
오, 스타일 특이하시네요, 김창희 선수는.
이 김창희 선수가 기네.
네.
그리고 엄청 길다.
약간 앤더슨 실바 간지가 살짝, 아, 간지 써도 되나?
그러니까 너 저런 거 하지 마라.
어, 어. 저런 감 쫓겨나지 않습니까?
너, 너 저런 거 시합에서 하지 마 진짜.
예. 오우.
너, 너는 안 돼. 너는 저렇게 하면 안 돼.
오우.
저거 저런 거 날라차기 넌 하지 마.
저런 거요?
<laughs> 너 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무거워서 못 차.
<laughs> 아니 저런 거 안 돼 진짜.
<laughs> 무거워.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콤비네이션 확실히 양지용 선수가 킥복싱 전적이 많아서 그 킥 콤비네이션도 잘 섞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양지용 선수가 좀 킥복싱 정석이고, 요 김창희 선수는 변칙이야, 변칙.
예. 약간 변치. 예.
그지?
오, 오.
세게 들어간대?
예. 와.
아, 자, 지금 싸, 자, 잘 싸잡았는데.
와. 그러니까 grappling 방어도, 예. grappling 방어도 상당히 괜찮으시네요, 양지용 선수가. 예. 오.
아, 요 김창희 선수는 또 성향수 관장님 체육관이구나.
어, 예. 어, 어.
복싱 챔피언 출신의 성향수 관장님.
근데 grappling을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케이지 압박을. 예.
성향수 관장님이 또 MMA 오래 하셔가지고 grappling도 잘하시거든.
그렇죠. 예.
MMA 잘 아시는 관장님이야 또.
예.
또 제주 팀 더킹은 이 타격 실력이 너무 좋은 걸로 유명하고 체육관들도 다.
네. 네, 어.
어휴.
어우, 어우, 아프겠다.
김창희 선수가 그, 어?
어우, 어우, 저런, 저, 야, 메어 넘기기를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아, 네, 안 된다. 어, 네. 네, 네, 지금 양쪽 다 팠죠?
예.
네, 배치기. 어.
어. 엠엠에이, 엠엠에이에서 어, 메어 넘기기 같은 기술은 하면 안 됩니다. 예.
어, 지금.
어우. 아니, 여기 화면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됩니다.
어, 알아, 알아.
아.
그래도 보고 싶어가지고, 어휴.
어우, 어우, 어우. 그, 여기서 몸으로 빼면, 돌면 걸리지 않, 일단 포지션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위태위태하네요, 지금.
예. 포지션 유지하고 시간을 좀 버티는 게, 어우.
아, deep half guard로 돌아 나올 수 있나?
예.
아, 지금 밑에 있는 김창희 선수가 돌아서 나오려고 하는데, 아이고, 아직 뒤, 뒤집, 어, 잘 뒤집었네요.
어, 다리 걸렸어요. 아이고. 어, 나왔습니다. 예.
Nice. Nice, ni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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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nding guillotine.
어, guillotine, guillotine!
어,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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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어! 오. 와, 오늘 빨리빨리 끝나네.
와, 어, 빨리빨리 끝났네요.
야, 우리 오늘 나, 나나 너나 원래 우리 여기서부터 올라가야 되는데, 어?
와. 그, 그쵸, 예, 예. 낙하산.
우리 약간 낙하산이야.
<laughs>
아, 승리를 거둔 양지용 선수를 모셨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승리 거두신.
저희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이번에 또 타격 말고 또 따, grappling으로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또 제가 씨름이 베이스거든요.
네, 아, 아이고. 아,
어.
그래서 케이지에도 불안정한 모습 보여도 중심이 좀 좋, 좋다고 저
그래요?
중심이 잘 안
나름
아, 그럼요. 씨름,
넘어가시더라고요.
나름 자부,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관장님도 되게 고, 고생이 많으시고 저희 팀원들도 다 고생 많으신데 예,
씨름. 아, 아, 사실은 제주도에서 계시니까
아.
예, 맞,
오시려면은 비행기를 타고 약간 외국 시합 뛰듯이 이틀 전에 들어와서 있어야 되고, 아, 그런 또, 아, 어려움이 있네요.
맞습니다. 예, 많이 컨디션 조절하기가 많이 힘들죠.
열정이
체중,
어,
엄청 나신 것 같아요.
예,
오늘 같은 경우는 근데 또 이 김창희 선수가 생각보다 좀 까다로웠어요, 보니까.
예,
그니까요, 예.
맞습니다.
어, 좀 어땠나요?
엄청.
타격에서 원래 타격 잘하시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오늘은 약간 까다롭긴 했어요, 그렇죠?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 좀 각오, 각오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각오는 제주도 대표로 멋진 파이터가 되고 싶고요.
어, 아,
제주도에도 저처럼 강한 선수가 많다는 것을 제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멋있네.
감사합니다.